자, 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금일 지수가 코스닥 쪽에서 좀 심하게 빠졌고 투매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장중에. 자, 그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예, 예. 이거죠, 이거. 이거를 발언하고 나서 뉴스 나오면서 이제, 어, 심하게 투매가 나왔던 부분인데, 뭐 어쨌든 지금 시장 악재는 없어요. 이게 억지로, 어, 뉴스가 나오는 식으로 만들어서 어, 악재가 되지 않나 싶은데, 이거 아니면은 없어요. 북한발 악재가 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음, 요거지. 공격한다는 거. 북파괴 발언 이후 출격 준비 선언. 요거 뉴스가 나오면서 이제 종목도 좀 투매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음, 결국은 뭐 나중에 또 갑니다. 음, 그냥 원칙대로만 하시면 되는데, 자, 내일 관심 종목은, 어, 쏠리드하고, 쏠리드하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헬스케어, 이렇게 두 종목 보시면 됩니다. 오늘 종목은 다 안 잡혔어요. 아쉽게 조금만 더 내렸으면 되는데, 얘네들 버릴 종목들은 아니거든요. 근데 관심 있게 보실 분은 보시면 되고, 일단 새로운 종목으로, 음, 잡아드리면 셀트리온헬스케어, 그 다음에 쏠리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둘 다, 어, 장대 양봉, 돌파 양봉이 나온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매수가는, 자, 여기 보시면 이천사백구십 원, 이천사백구십 원, 그 다음에 이천사백오십 원 정도, 오십오 원, 그 다음에 이천사백십오 원이죠. 뭐 세 번에 나눠 사든 두 번 나눠 사든 이렇게 열어놓고 보시고, 아마 끝에는 거의 잘 안 잡히는 게 맞다 그랬죠. 오일선이 이천사백 원대로 올라오니까. 그래서 요 구간에서만 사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지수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한번 지지력이 나올 자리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 두 자리 이 정도에서 놓으시면 될 거라고 봅니다. 이, 이 마디가를 항상 기억해 두세요. 이 마디가 세 개, 이렇게 세 개 항상 기억해 두시고, 중심이 가장 핵심적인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보면, 자, 여기입니다. 요거 오만 팔백 원, 그 다음에 두 번째 라인이 여기가 사만 구천칠백 원, 예, 이렇게 해서, 음, 노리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 정도 나눠 가지고 손절가는 사만 구천 원. 오늘 시가를 건들면 안 되니까 오늘 시가 사만 칠천오백 원이죠. 근데 오일선이 내일 사만 구천 원까지 올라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오일선 깨지면 그냥 손절이라 생각하시면 되는데, 손, 이, 여기죠, 여기. 사만 구천오백 원, 육백 원까지 올라오네. 그러니까 이 차 매수까지만 열어놓고 손절가는 그냥 사만 구천 원 정도 잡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사만 구천 원 잡고 보시는 걸로 하고, 쏠리드는 손절가를 갖다가 오늘 시가가 어, 이천삼백칠십오 원이니까 시가로 갖다가 손절가 잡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뭐, 어, 오전장 열한 시 전 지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눌러줄 때 매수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음, 이거는 그냥 둘 다 어제가 그랬죠, 그죠? 오후장까지 노리시라고. 둘 다 이것도 오후장까지 노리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한 시, 두 시에는 의미가 없고, 한 열두 시, 늦어도 한 시 전에는 매수가 잡혀야 반등이 좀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두 시 넘어서 때는 하지 마시고요. 최소한 늦어도 한 시 이전에는, 아니면 열두 시 이전에는 매수가 좀 찍어야 오후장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습니다. 그 정도 감안하시고, 일단 매수가 잡히면은 그냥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에 상관없이. 그렇게 해서 내일 두 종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수가 눌러줄 때는 그냥 기회입니다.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정말 뭐 전쟁을 할지 언제지 모르겠지만 그 쉬운 얘기는 아니죠. 그죠? 음, 그래서 원칙대로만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원 가입 문의는 어, 여기 뭐 전화로 문의하셔도 되고 저 쪽지로 문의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저하고 맞는 장이라고 했죠. 내일 집중매매 기법으로 노릴 종목이 널려 있습니다. 널려 있어. 지수가 흔들릴 때는 매수이기 때문에 이럴 때 같이 함께 하시면 참 좋겠죠. 그죠? 음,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